여러분 반갑습니다. 디지털 컨텐츠 그룹 울산 중구지국장 유튜브 강사 장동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스마트폰에서 굿락 기능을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을 위해서 보조 메뉴를 설치하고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최신 스마트폰에 보면은 굿락 기능을 사용하여 폰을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굿락 기능이 어떤 폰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작동하지 않지요. 그래서 폰의 기능에 따라서, 기종에 따라서 안되는 폰은 이 보조 메뉴를 사용을 하면은 굿락 기능에 있는 화면 캡처라든지 화면 끄기 기능 그런 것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설치하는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보조 메뉴는 무엇인가, 보조 메뉴 설정 방법, 그 다음에 삭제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조 메뉴란 여러분들 접근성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주로 움직임이 불편한 사용자 등이 스마트폰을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조 메뉴는 어떤 것이 있는가? 여러분 화면 캡처, 화면 끄기, 전원 끄기 이런 거 여러분 스마트폰에서 좀 화면 캡처 많이 하지요. 화면 끄기 이런 저절로 몇 초 있으면 꺼지도록 하기도 하고 몇 분 있으면 꺼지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기능을 조그마한 터치 한 번으로서 바로 끌 수가 있는 거죠. 자, 보조 메뉴를 한번 볼까요? 저는 삼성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폰의 보조 항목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 폰에 있는 보조 메뉴들입니다. 근데 이런 최근에 홈, 뒤로 가기 이런 거는 이미 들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바에. 그런데 화면 끄기, 그 다음에 스크린샷, 전원 끄기 메뉴, 이런 다른 거는, 이런 메뉴는 본래 들어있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요. 그래서 이런 보조 메뉴를 내 화면에다가 넣어 놓으면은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 메뉴 여러 가지 항목 중에서 제가 추천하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화면 끄기, 그 다음에 스크린샷, 그 다음에 전원 끄기. 스크린샷은 다른 말로 또 화면 캡처라지요. 화면을 그대로 저장을 한다.
근데 여러분, 화면 끄기와 전원 끄기는 다르지요. 화면 끄기는 내가 스마트폰을 잠시 보지 않을 때에 이 화면 끄기를 누르면은 스마트폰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화면은 캄캄하게 되는 겁니다. 전원 끄기는 스마트폰의 전원을 통째로 끄는 것이죠. 그래서 화면 끄기와 전원 끄기는 서로 다른 겁니다. 그 다음 보조 메뉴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조 메뉴는요, 설정 앱, 즉 톱니바퀴 앱에서 열립니다. 그래서 그 안에 보면 또 접근성이란 말이 있고요. 접근성을 눌러보면 입력 및 동작이 들어있거든요. 이 동작을 누르면 그 안에 보면 보조 메뉴가 있습니다. 이 보조 메뉴를 오른쪽으로 활성화시키면은 이런 보조 메뉴가 뜨지요. 그 다음에 사용할 보조 메뉴를 이런 보조 메뉴 중에서 사용할 보조 메뉴를 선택하면 되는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하나, 둘, 세 가지라고 하셨죠. 그 다음에 보조 메뉴 아이콘을, 보조 메뉴를 이렇게 선택하면 아이콘이 뜹니다. 아이콘이 둥둥 떠다니는데 스마트폰 화면 어딘가에 배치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측면에 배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둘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보조 메뉴를 또 삭제해 달라고 하는 분이 많이 있어요. 왜 그런 겁니까? 보조 메뉴를 스마트폰 화면에 둥둥 떠다니면은 그거 자꾸자꾸 귀찮거든요. 그래서 이거 좀 꺼달라, 이거 없애달라 하는데, 없애는 방법은요, 조금 전에 설정 앱에서 톱니바퀴에서 설정 앱 들어갔지요. 거기서 접근성에서 입력 및 동작을 누르고 보조 메뉴를 눌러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조 메뉴가 오른쪽으로 활성화되어 있어요. 이거를 왼쪽으로 제껴주면은 보조 메뉴가 사라집니다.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좀 더 쉽게 삭제하는 방법은요, 설정 앱을 열립니다. 그러면 그 위에다가 돋보기 창이 열리거든요. 돋보기에다가 보조 메뉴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은 보조 메뉴 이렇게 해서 보조 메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왼쪽으로 제끼면은 보조 메뉴가 꺼져버리죠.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직접 한번 해볼까요? 저는 삼성 스마트폰에서 시연을 해보이겠습니다. 폰의 기종에 따라서 화면이 다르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지금 삼성 스마트폰으로 들어가서 여러분 다시 한번 직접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보조 메뉴를 활성화 시켜 보겠습니다. 보조 메뉴가 뭐냐 하면은 여러분 여기에 제가 갤럭시, 저는 S23 울트라입니다. 요 밑에 화면 밑에 보면은 요 밑부분을 내비게이션 바랍니다. 내비게이션 바. 내비게이션 바라는데 이 내비게이션 바 안에 캡처 기능과 화면 끄기 기능을 넣어 두었습니다. 이거는 어디서 넣었느냐 하면은 굿락에서였습니다. 굿락에서. 근데 이 굿락 기능을 쓸 수가 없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보조 메뉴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보조 메뉴를 어떻게 찾는가? 여러분 스마트폰 위에서보다 아래로 손가락으로 훑어내리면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훑어내리면은 여러분 여기 오른쪽에 톱니바퀴가 나타나지요. 여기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이 톱니바퀴를 클릭을 하면 돼요. 톱니바퀴를 클릭을 하면은 또 밑으로 이렇게 뭐가 많이 나타납니다. 아래로 쭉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 보면은 밑으로 쭉쭉 내려갑니다. 내려가 보면은 여러분 여기 일반이 있고 밑에 접근성이라고 보이지요. 접근성. 이 접근성입니다. 이 접근성을 터치를 해보면은 이 접근성은 시각보조, 청각보조, 그 다음에 입력 및 동작이라 나와 있지. 자, 여기 입력 및 동작을 클릭합니다. 입력 및 동작을 클릭하니까 오른쪽에 밑에 첫 번째, 두 번째의 보조 메뉴가 있습니다. 이 보조 메뉴를 오른쪽으로 제끼면 돼요. 화살표 오른쪽으로 이렇게 탁 체크를 하면 됩니다. 저 탁 눌러버리니까 오른쪽으로 허용. 그러면 오른쪽으로 해갖고 보조 메뉴가 만들어지면서 어떤 표시가 났냐 하면은 여러분 여기에 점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있는 이런 아이콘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이거를 보조 메뉴로 합니다. 자, 그러면은 보조 메뉴를 한번 눌러볼까요? 여기 눌러도 됩니다. 여기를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보조 메뉴 항목 선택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두 번째 줄에 보조 메뉴 항목 선택 보입니까? 이 보조 메뉴 항목을 선택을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또 제가 초기화를 해놓고 나서요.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보조 메뉴가 여러분 여기에 위에 최근에 홈, 뒤로 가기, 화면 끄기, 음량, 스크린샷, 뭐 전원 끄기 메뉴, 메뉴 설정 이런 게 있지. 이런 게 다 보조 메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보조 메뉴를 다 가지고 있을 필요 없어요. 왜? 불편하니까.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필요한 것만 남기고 보조 메뉴를 삭제를 해버립니다. 그러면은 밑에를 플러스하면 위로 올라오고요. 위에서 마이너스를 하면 아래로 내려갑니다. 자, 보조 메뉴에서 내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마이너스 눌러버렸습니다. 홈도 마이너스 눌렀습니다. 뒤로 가기도 마이너스. 화면 끄기는 내가 필요하니까 놔두고요. 음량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를 클릭합니다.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스크린샷은 넣어놓고요. 알림창도 제가 끄겠습니다. 자, 알림창도 제가 마이너스 눌러버리고요. 음량도 눌러버립니다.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확대도 눌러버리겠습니다. 전원 끄기는 놔놨겠습니다. 화면 제어 이것도 꺼버리겠습니다. 설정도 꺼버리겠습니다. 그러면 보조 메뉴가 한 개, 두 개, 세 개만 남았어요. 하나, 둘, 세 개만 남았어요. 보조 메뉴가 세 개가 남았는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저 화면 홈으로 들어가 볼까요? 홈으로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뭔지 뭐가 하나 떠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아이콘은 움직이지 않지요? 이거는 둥둥 떠가 다녀요. 둥둥 떠다닙니다. 다른 데 제껴도 또 그대로 또 떠가 있습니다. 또 제껴도 또 이 화면에 또 떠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편리합니까? 때로는 편리할 수가 있고 때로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눌렀습니다. 눌러가 스크린샷 하면요, 화면이 척 하고 캡처가 됩니다. 편리하네. 그럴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둥둥 떠다니니까 불편해요. 그래서 오른쪽 이런 데다가 옆에다가 측면에다가 이걸 표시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 표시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지? 자, 측면에 표시하는 것도 자, 위에서 아래로 끌고 내립니다. 위에서 아래로 끌고 내려서 아까 톱니바퀴 있지? 톱니바퀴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톱니바퀴를 눌러서 아래로 내려가 보면은, 자, 아까 우리 접근성이 있지? 접근성을 터치를 합니다. 또 입력 및 동작을 또 터치를 합니다. 또 밑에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 보면은, 자, 여기에서 어떤 방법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요, 보조 메뉴가 있고 오른쪽 측면에 고정하는 그런 게 안 보입니다. 아, 그게 어디 있을까요? 여기 보조 메뉴를 터치하면 돼요. 보조 메뉴를 터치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조 메뉴의 측면으로 아이콘 표시, 여러분 여기에 측면 아이콘으로 표시하는 거 보이지? 이거를 오른쪽으로 제끼면 돼요. 오른쪽으로 제끼면은 여러분 여기에 눈에 안 보이게 여기에 측면으로 된 게 있습니다. 자, 화면을 나가서 한번 볼까요?
자, 홈 화면에 들어갔습니다. 조금 전에 없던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 이런 표시가. 이게 측면에 보조 메뉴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보조 메뉴. 이게 위치를 올릴 수도 있어요. 보조 메뉴를 여러분 위로 올릴 수도 있고 왼쪽으로 갖다 놔을 수도 있고 그래요. 이러면은 또 왼쪽에 또 측면이 만들어졌지요. 이게 측면에 표시하는 보조 메뉴입니다. 보조 메뉴가 측면에 표시됐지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지금 굿락을 사용할 수 없는 분, 굿락을 사용해서 캡처 기능이라든지 화면 끄기를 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사용하지 못하는 분은요, 이거 보조 메뉴를 누르면 돼요. 보조 메뉴를 눌러서 화면 끄기, 이걸 누르면 화면이 꺼집니다. 아, 꺼졌지요? 자, 화면이 꺼졌습니다. 자, 다시 잠금 해제를 하고 나니까 또 나왔지요. 그래서 이것도 캡처를 하고 싶다. 이걸 눌러서 여러분 스크린샷 있죠? 이건 눌러버리면 화면 캡처가 되어버려요. 얼마나 편리합니까? 그래서 되게 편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이 스마트폰을 쓰다가 보면은 이게 때로는 자꾸자꾸 나타나가지고 불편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삭제를 해달라 하는 어르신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것도 어떻게 삭제하는가? 삭제하는 거는 우리가 설치하는 것의 역순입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톱니바퀴가 나타났지요. 톱니바퀴를 클릭합니다. 톱니바퀴를 클릭해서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접근성이 있지요. 접근성을 클릭합니다. 또 내려가 보면은 여기에 입력 및 동작이 있지요. 입력 및 동작을 클릭합니다. 여기 보조 메뉴 있지요. 보조 메뉴에서 여기에 있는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 것을 왼쪽으로 제껴버리면 됩니다. 왼쪽으로. 자, 제가 이거를 왼쪽으로 한번 제껴볼까요? 왼쪽으로 제껴보면은 보조 메뉴를 끌까요? 오, 끌 겁니다. 왜? 귀찮았으니까. 그러면 보조 메뉴가 앞에 보면은 측면에도 없고 아까 둥둥 떠다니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보조 메뉴를 좀 더 쉽게 끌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아래로 내려봅니다. 그럼 여기에 톱니바퀴 있거든요. 여기에 설정, 여기에서 검색이 있습니다. 돋보기 보이지? 이 돋보기에다가 누르고 보조 메뉴로 입력합니다. 보조 메뉴 이래 치면은 여기 보조 메뉴 나오거든요. 이 보조 메뉴가 아까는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거를 왼쪽으로 제껴버리면 됩니다. 요거 여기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굉장히 쉽지요? 이제 보조 메뉴 설치도 할 수도 있고 보조 메뉴 삭제하는 것도 여러분들 쉽게 할 수 있겠지요? 자, 보조 메뉴 때문에 저한테 질문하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이렇게 쉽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보조 메뉴에 대해서 알려드렸지. 보조 메뉴를 설치하는 방법, 그 다음에 보조 메뉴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우리 디지털 컨텐츠 그룹에서는 e-러닝 평생교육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e-러닝 평생교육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교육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더욱 좋은 스마트 e-러닝 교육 자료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